안녕하세요. 구니쌤 이강군입니다. 구니쌤의 자연건강 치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음양오행 기질론 그 네 번째 이야기 음양오행의 상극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음양오행의 상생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이라고 하는 이런 다섯 가지의 음양오행이 서로 움직이고 변화하면서 상대를 도와주는 그런 관계를 상생관계라고 불렀습니다. 이러한 상생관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도와주려고 하는 힘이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힘보다 훨씬 더 강해야 됩니다. 목생화에서 목이 화를 생하기 위해서는 목이 화를 도울 수 있는 힘이 충분해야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목이 화를 돕기 위해서 목생화라고 하는 관계가 이루어졌는데 목이 화를 충분히 도울 만큼의 힘을 갖고 있지 못한다면 그러한 목생화의 관계는 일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화생토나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로 생을 하려는 오행이 생을 하고자 하는 오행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야만 도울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자연의 이치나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구를 돕겠다고 하면 내가 충분히 상대를 도울 만큼의 힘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내가 그만한 힘을 갖지 못한데 상대를 도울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 이치입니다. 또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과 같은 이러한 상생의 관계는 한 방향으로만 진행이 일어나게 됩니다. 반대로 목이 수를 돕거나 수가 금을 도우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죠.
오늘은 지난 시간에 알아봤던 오행의 상생관계에 이어서 이번에는 오행의 서로 극하는 관계, 오행의 상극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에서 상생관계이던 상극관계가 일어나게 되는 것은 자연이 가지고 있는 균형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속성 때문입니다. 자연 내에 존재하는 이런 다섯 가지의 오행의 속성들은 각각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힘의 세기가 있고, 그 힘의 세기들은 서로 넘치거나 모자르지 않고 공평하게 그 균형을 이루고 있을 때 자연은 가장 안전한 상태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행 가운데서 어떤 힘들이 넘치고 어떤 힘들이 모자르게 되면 자연은 넘치거나 모자른 힘들을 채우고 뺨으로써 늘 일정하게 오행의 힘의 균형을 맞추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생과 상극이라고 하는 이러한 오행의 원리는 오행의 힘의 균형을 이루고자 함에 있습니다. 자연에 존재하는 오행들의 변화와 움직임을 통해서 힘의 균형을 밝히는 것을 우리는 역학이라고 하고, 이러한 역학의 원리가 자연건강 치유에도 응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역학을 힘의 균형을 밝히는 역학이라고 불러도 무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역학에서 중요한 것은 우선 자기 자신의 힘의 강약에 대한 파악을 먼저 해야 되는 것이고, 나의 힘이 넘치거나 모자랄 적에 내가 주위로부터 그 힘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내가 넘치는 힘을 뺄 것인가 하는 것들이 자연건강 치유에서도 그러한 원리를 이용하게 됩니다. 오행의 상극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도 앞서 몇 번 보았던 기와 기질과 물질과 그 물질이 자연상에 존재하면서 그 형체를 드러내서 물체를 이루고, 그 물체가 자연 내에 기후를 만들고 만물의 모든 생명체들이 생성을 하고 성숙을 해서 쇠퇴하고 소멸하는 이러한 자연스러운 현상들에 대한 음양오행의 상생과 상극의 원리는 언제나 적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음양오행의 상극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오행의 상극관계인 목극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목극토는 목이 토를 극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무는 흙을 극한다는 말이 되겠죠. 나무는 흙에다가 그 뿌리를 박고 자기 자신이 무성하게 성장하기 위해서 흙 속에 있는 모든 자양분들을 끊임없이 빨아당깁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흙의 입장에서 본다면 나무는 흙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뺏어가는 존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흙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나무는 결코 나에게 고맙거나 도움을 주는 존재가 되지를 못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뺏어가는 존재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인 목은 흙인 토를 해하는 관계가 됩니다. 이러한 관계를 목극토라고 하는 상극관계로 부릅니다. 다음은 토극수라고 하는 오행의 상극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가 수를 극하는 관계입니다. 흙인 토가 수를 극한다는 것은 물은 언제나 멈춰 있지 않고 흐르고자 하는 것이 그 기본적인 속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은 끊임없이 위에서 아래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야 되는데, 그러한 가운데 흙이 제방을 쌓게 된다면 물은 자기가 흐르고자 하는 그 성질을 멈출 수밖에 없게 됩니다. 따라서 물이 흘러가는데 흙은 물에 방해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흙이라는 것은 상당히 위험스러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수인 물은 토인 흙을 좋아하지 않겠죠. 토는 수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방해하는 그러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관계를 토극수라고 하는 오행의 상극관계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번에는 수극화라고 하는 오행의 또 다른 상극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극화라고 하면 물과 불이 만난다는 얘기고요. 물과 불이 만난다면 불은 당연히 물을 싫어하겠죠. 불의 기본적인 속성은 활활 타오르는 것이 본인이 원하는 기본적인 성질일 텐데, 거기에 물을 끼얹게 된다면 그 불은 소멸하게 됩니다. 불을 해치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불이 물에 의해서 해를 입는 관계를 수극화라고 하는 오행의 상극관계로 부르게 됩니다.
이번에는 화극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과 쇠가 만나는 관계입니다. 쇠인 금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질은 강하고 변하지 않는 그러한 것을 좋아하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쇠의 뜨거운 불이 쇠를 녹이게 된다면 쇠인 입장에서는 본인이 원하는 그러한 모습을 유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용광로에서 쇳물이 불을 만나서 부글부글 끓게 되면 쇠의 모습은 원래 상태인 단단하고 굳은 그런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물과 같이 흐물흐물해지는 이러한 상태에 본인이 원하는 기본적인 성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쇠는 불을 만나는 것을 당연히 좋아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금인 화가 쇠인 금에게 해를 입히는 것을 화극금이라고 부르고 오행의 상극에서 보여지는 또 하나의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금금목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금목은 쇠와 나무가 만나는 관계입니다. 일반적으로 쇠인 금은 아주 단단해서 도끼와 같은 그러한 무기가 됩니다. 이렇게 도끼와 같이 단단한 금은 나무를 만나게 되면 여지없이 나무를 쳐버리게 됩니다. 나무는 도끼로 인해서 두동강이 나게 되죠. 그래서 나무 입장에서 본다면 도끼는 무시무시한 무기가 되고 나를 언제든지 해치는 그러한 관계가 됩니다. 이렇게 금이 목을 만나서 목인 나무가 금인 도끼에 의해서 베어지는 관계, 이런 관계를 금금목이라고 하는 오행의 상극 관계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상에서 봐왔던 것처럼 오행은 자연의 움직임의 변화에 따라서 상극관계를 형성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상극관계로서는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그리고 금금목이라고 하는 오행의 상극관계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극관계 역시 목극토인 이러한 상극관계에서 목이 충분히 힘이 있어야만 토를 극하게 되고 토가 충분히 힘이 있어야만 토극수에서 수를 극하게 됩니다. 수극화가 일어나는 경우 불의 힘은 엄청나게 강한데 그에 비해서 물의 양이 작다면 그 커다란 불에 물을 조금 부어본들 그 불은 결코 꺼지질 않습니다.
따라서 수극화라고 하는 이러한 상극관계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물의 양이 불을 끄기에 충분히 그 힘이 강해야만 상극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자연 상태에서 일어나는 오행의 상생과 상극관계는 자연이 자신의 모습을 유지하기 위한 균형을 이루고자 하는 그런 기본적인 성질로 봐도 될 것입니다. 자연이라는 것은 스스로자 그럴 연이라고 하는 이 두 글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글자에서 보듯이 자연 자체도 스스로 그러한 것이 자연입니다. 스스로 그러하다는 것은 자연이 스스로 남는 것은 빼고 모자른 것은 보태는 이러한 스스로의 균형을 이루고자 하는 자연현상이라고 봐도 될 것입니다. 자연은 이렇게 남음과 모자름을 채워서 스스로의 균형 상태를 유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오행의 상생과 상극에는 목화토금수라고 하는 기본적인 오행의 속성이 있고, 목화토금수가 하늘의 천간에서 형으로 나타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고 하는 천간의 십간의 모습과 땅에서 그 형상을 이루고 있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고 하는 12지지의 모습들이 오행의 상생과 상극관계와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가고 있는 자연의 모습과 인간의 모습에 나타나게 됩니다. 음양오행 기질론에서는 음양의 오행과 천간과 지지가 서로 어우러져서 그 관계를 형성하고 그 관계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모습들을 자연건강 치유에서 응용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알아보는 것입니다. 오행의 상생과 상극이라는 것은 우리가 익히고자 하는 모든 것들의 가장 기본이 되는 원리와 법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행의 상생과 상극에 대해서 그것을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이 강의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냥 이해하면서 반복적으로 익히는 것이 옳은 방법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런 목화토금수 그리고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라고 하는 오행과 십간과 십이지들을 자연스럽게 반복하고 관련된 내용들을 익힘으로써 내 몸에 익혀지기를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가 진행해 나가면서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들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에 이런 음양오행의 상생과 상극에 대한 내용이 기본이기 때문에 특히 상생과 상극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초를 닦게 되는 것이고, 이 기초가 단단해야 앞으로 공부하게 될 그런 많은 내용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음양오행의 상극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음양오행의 상생과 상극관계가 자연건강 치유를 위한 가장 기본적인 응용의 시작이라고 봐도 될 것이고요. 그렇게 상생과 상극이 어우러져서 어떤 관계를 이해하고 규명하게 되는데, 그런 내용들을 우리는 또한 상모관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음양오행의 상호관계에 따른 자연치유의 응용에 대한 상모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모관계를 통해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